이번 보도는 태국의 한국산 무기 실전 성과를 핵심으로 다룬다. 태국 공군은 T50TH를 FA50으로 업그레이드해 캄보디아 고지 타격 작전에 투입했고, 해군은 한 척의 최신 호위함으로 캄보디아 해군의 기동을 차단했다. F-16과 T-50TH에 탑재된 KGG 정밀유도폭탄은 높은 명중률을 보였으나 육군은 중국제 VT4 전차의 잇따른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다. 배경은 동남아시아의 무기 도입 흐름이다. 중국의 저가 공세와 로비로 중국산 무기가 도입되었지만 실전에서 문제를 드러냈다는 평가가 따라다닌다. 이러한 사례가 한국산 무기의 도입 요구를 급증시키며 지역 전략이 재편될 가능성을 시사한다. 말레이시아의 검토는 K2가 정글 지형에 최적화된 55톤의 강점을 가진다는 점에서 주목된다. 현지 육군은 PT-91 펜데카르를 2030년대 중반까지 운용하고 이후 K2나 알타이를 대체 후보로 검토한다. 반면 알타이는 65톤으로 기동성이 떨어지며 유기압 현수장치가 없고 수동 장전이다. 이 같은 분석은 동남아 지역에서 한국산 무기의 실전 성능이 입증되면서 도입 요구를 확산시키는 의미를 가진다. 경량화와 정글 적응성을 갖춘 K2가 서방 전차로서의 입지를 강화한다는 평가도 제시된다. 태국의 사례가 확산되자 말레이시아에서도 한국산 무기 도입 움직임이 활발해졌다. 현지 여건상 PT-91의 대체 후보로 K2와 알타이가 검토되며 지형 특성과 작전 요구에 맞춘 선택이 중요한 변수로 작용한다. 시청자에게 전하는 핵심 메시지는 한국산 무기의 실전 성과가 동남아 지역의 무기 도입 트렌드를 바꿀 수 있다는 점이다. 정글과 산악 지형에서의 기동성과 자동화된 시스템의 이점이 주요 논점으로 부각된다. 요약하면 태국의 작전 성과와 해군의 성공, 육군의 어려움, 말레이시아의 도입 검토가 지역 안보와 무기 수급 동향에 큰 영향을 미친다. 향후 한국산 무기의 확산 여부는 각국의 작전 환경과 정책에 달려 있다.